자, 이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이쪽에 밥 주러 가겠습니다. 누가 여기다가 오줌을 싸놨네. 고양이 밥그릇에다가. 고양이 밥그릇에다가 오줌을 싸놓으면 어떡해? 인간들이 사악해가지고. 자, 근데 이렇게 주고 오고, 이렇게 주고, 이렇게 올라갑니다. 저기에 내 짐들이 있어요. 오늘 고양이 짐이 좀 많네요. 길랑이 밥 챙겨준다고 이것저것 막 챙겨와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고양이 밥 주고 갑니다. 자, 슬 올라가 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네 가방아 떨어지면 안 된다. 자, 조심조심 올라올게요. 이쪽에, 이쪽은 이제 자리, 이제 또 이제.